아, 이거 김명운이랑 뭐 김윤환이랑
와, 이거 진짜 이게 시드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이거.
아니,
아니 근데 이거 막말로 유난히 형이었으면 이겼는데 이 게임.
아, 뭐하는 짓이야 이거?
수준 이하인데? 뮤탈이.
야, 명운이 왔어, 조용히 해!
아, 어. 홍구 새끼 그거 링으로 그걸 못 끝내네. 아니 근데 홍구가 수준 이하였어. 아니 그 링으로 끝나는 거였는데 그게 막혀.
하고 올게요.
파이팅.
화이팅!
아, 온이 형 역시 클래스 보여주는 새끼입니다.
야, 불리했는데 그래도 잘 막았잖아, 성대야.
그러니까 링 숫자 차이가 존나 났는데 클래스로 막았어.
그래. 음, 아, 나이스!
되지?
아니 이렇게 하고 막 아까 그 럴커 들켰을 때 욕하지 않았어?
명운이 형이 진짜 욕했어요.
그래 그럴 줄 알았어.
어.
그러니까 긴장할 수밖에 없지. 뭐 조금만 실수하면 욕하는데.
김명운 처음부터 씨발 팔배랑 존나 못 막는다고 막.
그치, 아니 팔배로 쓸 때부터 뭐라 했어, 저 형은.
막 어.
아 근데
아니 막 씨발 뭐 김성대 존나 못한다 그러더라.
근데 존나 깔끔하게 막아서.
나는 그냥 잘한다 했어. 오늘은 다르다고.
저 형은 진짜 간제비 자체야. 근데.
음, 아홉 시 김명운.
근데 제일 나쁘긴 해.
열두 시. 아홉 시 김명운이고.
저 형 때문에 저정치 별명 생긴 거잖아.
음, 어, 뭐.
근데 존나 무섭긴 해, 팀원일 때. 그렇잖아요. 경기자, 아니, 경기 들어가면 무조건 내 욕하고 있을 거 아니야, 저 형은.
어?
그냥 시작부터 욕하고 있지. 드론 나올 때.
어, 저, 김철민 캐스터님. 예. 잠시만요. 이제 봤네, 이제 봤네.
자, 우선 이거는 서로 원서치긴 한데 여덟 시가, 아, 열두 시가 좀 더 기분 좋은 원서치거든요. 자, 어, 도, 돈도 좀 잘 파고 마당도 빨리 보기 때문에.
돈도 조금 더 잘 파고, 마당도 빨리 보고. 여덟 시, 김명운.
아니, 이 형도 근데 부스터 안 하네? 왼쪽 자리 부스터. 이거 안 되나? 두 번째 거. 안 되나 보네.
아유, 감사합니다. 배터리 팬가입 감사합니다.
근데 서로 선가스 하면 어차피 비슷해요. 선가스 보통 이럴 때 선가스 하는데 선가스 안 하네? 둘 다 십이 풀 느낌인데?
근데 열두 시는 잘 안 한다면서요, 마당을. 할 거면 십이 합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열두 시는?
아, 그치. 열두 시 스포 운영이 잘 안 돼서.
십이 하면 좀 애매하, 오, 십이 풀이네?
근데 오버로드 제가 마주쳤잖아. 마주쳐가지고 십이 풀 할 수밖에 없어. 근데 이러면은 조금 열두 시가 좋거든요. 근데 별 차이 없습니다. 그래도 실피드는 다른 맵에 비해서는 좀 더 빨리 보기 때문에 이렇게 보냈을 때.
어, 그럼 바, 빨리 드론 찍는다는 소리죠.
그치. 아니 근데 뭐 열두 시에도 십이 풀 하네? 국가스만 해도 이기기 빡세네. 빡센데. 아니 그래서 어떻게 됐어?
본진가스 때문이죠, 열두 시는.
열두 시?
네.
어, 본진 심시티가 존나 구려가지고.
근데 어차피 두 개 지으면 깔끔한 거 아니에요?
아니지. 가스 쪽을 못 파잖아.
가스 오른쪽에 하나 짓고,
가스 쪽에 짓고 왼쪽 오른쪽에 치면 그러면 저 위에서 미네랄 위쪽으로 짤 다 터지잖아.
미네랄 오른쪽 편에 하나 짓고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됐어, 됐어.
거의 완벽하게 박으려면 세 개 박아야 돼서. 근데 이거 거의 비슷합니다. 이거 솔직히 비슷해요.
어, 그래, 열두 시도 드론 안 뽑고 육링이네?
뭐 뽑았을걸? 육리 뽑았으면 얘 그 명훈 형이 째면은 뽕링 찍으려고 했나 본다. 그거는 근데 구린 판단이죠. 아, 이러면은 뭐 서로 똑같은데 아예? 홍구 왜 구대기 판단했지? 앞마당 먼저 봤으면 한 개 무조건 째는 게 좋은데 뽕링으로 뽀록 노려볼까 했네. 이러면 아예 진짜 똑같아요 게임.
음.
아니 설마 점중이 형 이번 주 종체 나가?
그런 거 같은데요?
음...
자, 육리, 육리상, 어떻게, 어! 어!
아, 아!
아, 좆된 거 같은데?
아.
어? 아, 그래도 어, 어 살면
어, 아니야, 아니야. 삼, 삼, 삼 나오면 괜찮잖아. 어?
아!
살면 살면 아, 근데 어, 한 개까지 괜찮아.
아, 하나 괜찮아, 하나 괜찮아. 오! 와,
어, 살았다.
오!
그냥 그 와중에 피 없는 거 씹었어. 미친 김명운, 와.
빼빼빼.
아.
어, 피는 차거든요. 아, 저, 저거는 피 차, 괜찮아.
아, 다행이다.
근데 발업이 좀 더 빠를 수도 있어가지고 둘 다 죽을 수도 있어.
와.
발업이 열두 시가 좀 더 빠를 수도 있어.
어, 왜 도망가는 애가 더 느린 거야? 씨.
그럼 우리 발업 타이밍 약간 느릴 거 아니에요?
어, 그럴 수도 있어가지고 잡힐 수도 있어. 지금 좀 느리잖아. 홍구가 쫓아 아니구나.
싸우면 안 돼?
발업 된 줄 알았네.
안 돼, 안 돼. 이거 이 대 일로도 줘. 내가 보기엔. 아, 피 더 채워야 될 것 같은데?
아, 발업 되면? 어, 근데 홍구가 역으로 싸먹힐 수도 있어요.
오, 구하러 왔다.
어, 친구들 왔다.
어?
오히려 먹어, 오히려 먹으면? 위로, 위로.
홍구는 드론 찍고.
아우, 잠시만요. 아.
어, 멍멍이 많이 우는데? 어.
에이, 잠시만요.
와, 홍구도 클릭 잘하네.
아, 아, 손해봤어. 아, 괜찮아. 하나.
어, 우리가 발업이 더 빠른데? 아, 까비.
아, 못 잡았다, 저거는. 아, 뭐, 저 하나에 좀 너무 연-, 연연하지 마, 명운이 형. 한 마리인데, 뭐, 이십오 원? 음. 이십오 원 차이.
아, 홍구 링. 명운이 드론 한 기 더 많은데? 홍구 링 옵니다. 드론 안 찍기 때문에.
근데 운이 형이 불안한 게 왜 overlord를 안 빼시지?
<laughs> 어, 토수군이, 토수군님 어서오세요.
아니,
어?
아, 못 싸운 거 아닐까?
overlord를 안 빼죠? 아니야, 잘 싸웠어.
괜찮은데?
아, 이건 잘 싸웠는데, 아니, 왜 overlord를 안 빼, 이 형? 제대로 맛이 가셨는데?
와, 그러게 spire가 터졌는데 이제?
아니, 이러면은 홍구가 욕심 낼 필요가 없어요, 사실. 링싸움 이거 굳이 안 하고 뮤탈 찍고 그냥
형 링싸움도 전, 어?
아, 이겼어.
overlord만 두 개 싸도 되거든.
와, 링싸움 한 마리 돌았는데.
와, 링싸움도 좀 큰일 날 뻔했네.
와.
그치.
아, 이, 아니 이러면 어제 근데 드론
아니, 근데 우리 링을 너무 많이 찍은 거야. 아, 지금.
상대가 더 많이 찍었어.
한 개 더 많아 우리가.
아, 근데 못 막을 것 같은데.
아, 이 형 조져도 지는 거야?
아니, 근데 overlord는 또 왜 안 뺀 거야?
아니, 왜 이렇게 못해? 저분이 쓰는 거 보면, 원래 유닛 쓰는 거 보면 알잖아. 왜 이렇게 못해?
아니, overlord도 안 뺐어. larva도 안 쓰고 있고.
아,
오.
아,
어, 그래도 홍구가 계속 링 찍어주고 있어가지고 그나마 뮤탈 찍으면은 overlord만 살리면은 그래도 아직 two가스 싸움은 안 나기 때문에.
잘 찍은 것 같은데? 사이즈가? 링이 안 나오는데?
예, 찍었어, 찍었어요.
여기서 잘 막으면 할만하지.
근데 이게 라바가 네 번째 게 나와야 뜨잖아요.
어,
어, 아, 돌아가 있었구나.
어, 잘 막았다.
어, 잠깐만, 여기서 잘 막으면 할만해.
아니, 홍구가 링을 왜 이렇게 많이 찍지?
그러게. 어, 이러면 변수 생겨. 어? 드론 안 잡혔다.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조금 불리할 것 같긴 한데.
오버도 살렸네, 둘 다?
이러면서 two가스 팔고, two가스 그냥 빨, 빨고, scourge 위주로 찍어가지고 한번 가면은 괜찮은데? 아, 잘하네. 역시 우승, 잘하네.
아,
역시 우승자요.
오케이, 오케이. 김명운 욕한 거 취소.
자막이.
김명운 욕한 거 취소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two가스 타이밍 비슷하고, 뮤탈 결국에 찍혔고, 약간 쌤쌤인데?
음.
쌤이 싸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근데 드론은 좀 많이 적지 않아? 일, 이, 삼,
아니, 똑같아요.
똑같네.
사, 오, 육, 칠, 팔.
근데 이제 그거지. 링이 없지, 우리는.
아, 우리 앞마당에 드론 있구나.
아니, 정신 차려. 센터 overlord 어디가?
어, 뭐야, 저 왜 위로 가, 열두 시로.
아니, 이거 홍구가 지금 뮤탈로 저 overlord 따로 오면은 잡히거든요. 저글링 때문에.
아, 저글링은 약간 밖에서 시야 안 보여주면서
예. overlord 어디가 저거?
그냥, 어, 다시
오케이.
어, 어, 뺀다.
내려온다.
다행이다. 이 결국에 overlord만 안 잡히면 저 링은 어차피 할 거 많이 없어가지고.
아니, 우리 이제 드론 많아졌는데?
음.
음, 잘하고 있어. 와, 막기 빡셌는데 막았네.
팔 드론?
역시 컨트롤에 김명운.
같이 링 찍었으면은 오히려 불리했겠네? 뮤탈로 막아서 괜찮았던 건가?
그치. 예, 어, 그쵸.
어, 오케이, 오케이.
링으로 그리고 막기도 빡셌고.
음.
근데 뮤탈이 왜 여기에 있지?
아,
오버가 꽉,
뭐야, 이 사람?
온다.
오버가 꽉 막혔었나 보다. 그래서 일부러 빼놓은 것 같은데.
네, 크게 막혔어요.
음.
아, 잠깐만, 이거 좀 말리는데? 본진에 링 오고.
괜찮아. 어차피 한방싸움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괜찮아.
어?
아, 스커시.
아.
앞마당 larva만, 아, 많이 죽었어?
오버, 잠시만.
아, scourge.
아.
아, 오버, overlord까지? 아.
아, 크다. 어, 그래도 홍구가 와주면? 아, 어?
아. 아니, 이거 overlord랑 뭉치는 거 안 배웠어요, 이 형?
아니, 뮤탈 뭉치, 뮤탈 뭉치기를 뭐해?
뮤탈 뭉치기를 왜 안 해? 어?
오케이, 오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또 막혔다고?
어?
다 따라가야 돼. 무조건 따라가야 돼. 여기서 어차피 못 잡으면 저. 마지막이야. 쫓아가, 무조건 쫓아가.
어차피 저희 거 다 막혔어요.
끝났는데?
이 자리 개피해요, 우리는.
아?
뭐야?
와, 왜 이렇게 못해? 뭐야?
어, 근데 진짜 못하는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와.
아, 이거 컴퓨터 고장 났을 때 무슨 짓을 한 거야?
와.
아, 이거 김명운이랑 뭐 김윤환이랑
와, 이거 진짜 이게 시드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이거?
아니,
아니, 근데 이거 막말로 유난히 형이었으면 이겼는데, 이 게임.
아, 뭐 하는 짓이야, 이거?
수준 이하인데? 뮤탈이.
야, 명운이 왔어, 조용히 해!
아, 어. 홍구 새끼 그거 링으로 그걸 못 끝내네.
아니 근데 홍구가 수준 이하였어. 아니 그 링으로 끝나는 거였는데 그게 막혀.
하고 올게요.
파이팅.
화이팅!
아, 운이 형 역시 클래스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불리했는데 그래도 잘 막았잖아, 성대야.
그러니까 링 숫자 차이가 존나 났는데 클래스로 막았어.
그래. 그래, 자리도 불리하고 그랬는데 내가 그래도 잘했는데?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자리 불리한 건 없었어요. 그 상대가 링 찍어가지고 뭘 자리가 불리해요. 어차피 육 링 대 육 링 찍었잖아요.
아. 아니, 명운이 형, 잠깐만, 형 자신 있다면서 왜 이렇게 무기력하게 쓰러져요?
족구하연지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위너스 때 보여줄게.
아.
이세기 시드 아니었으면
선봉 올킬 때릴게.
오케이, 오케이.
떨어졌어.
위너스에서 한번 보여줘. 오케이.